방지턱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늘사랑입니다. 저는 오늘 비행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드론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 어, 같이 비행하시던분이 DJI 에프피브이를 비행하시다가 다리 난간에 부딪히면서 추락을 했습니다. 어제 찾을 수도 있었겠지만 어제는 그 전날 비가 많이 온 상태였기 때문에 유속이 좀 셌고요. 어, 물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 위험해서 찾지를 못했는데요. 오늘은 좀 물이 많이 빠진 것 같아서 제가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무게감이 좀 있는 드론이기 때문에 뭐 유속이 좀 있어도 떠내려 가지 않고 그 자리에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지금 찾으러 가겠습니다.
전방에
고! 어, 날씨는 굉장히 좋은데요. 드론이 있는 위치는 저기, 어, 저기 두 번째라고 합니다. 어, 두 번째 다리, 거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살짝 불긴 하지만 어, 그래도 지금 현재 물이 대부분 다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기대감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가서 현장에 가서 그 주변을 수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다리까지 왔고요. 어, 다리에서 두 번째 난간쯤에 추락을 했다고 하시니까 두 번째 난간 쪽, 저, 아마 저기 모래 둔턱, 어, 모래 둔턱, 에, 그쪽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무게감이 있어서 어, 떠내려가지 않았을 거라 생각은 하고 있는데 혹시 모르죠? 그래도 찾아보도록 하게. 어잉? <laughs> 아유, 바로 찾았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배터리. 네, 배터리만 살짝 올라와 있네요. 네, 야, 확실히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떠내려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풀숲을 헤치고 물을 건너서 아, 에프피브이를 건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풀, 풀이 어우, 엄청 따갑네요. 자, 그래도 저거 그냥 놓고 가기는 아까우니까 어, 깡 박사님이 일단은 메모리 카드라도 건지고 싶어 하셨으니까 일단은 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야, 오, 진흙밭이라, 예, 많이, 어우, 미끄럽네요. 어우, 어우, 오, 오요요요, 오요요요, 오요요요. 자, 양말을 벗고, 자, 신발을 벗어놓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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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야, 그래도 푹푹 빠지진 않네요. 네, 푹푹 빠지지 않는 곳이라 천만 다행입니다. 와우. 이야. 자, 보셨습니까? 네. 아이고, 뭔가가 고장이 나 있긴 하네요. 으흐흐흐. 네, 다리가 하나 부러졌고요. 어, 짐벌 앞쪽에가 조금 고장이 났고요. 케이블은 다 빠져 있네요. 날개는 하나 없고요. 네, 자, 구출 성공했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전달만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